오늘은 삼월, 아, 사월 일일 만우절입니다. 거짓말 한번 야무게 튀었습니다. 처남한테 장모님 돌아가셨다 했더만 난리가 한번 났습니다. <laughs> 욕 바가지로 넘어갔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고추밭을 만들고 있습니다. 경운기를 가지고 로타리를 치고 또 한두 덕 한두 덕씩 멀칭을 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었어. 음, 음, 음. 됐다, 됐다.
자, 경운기로 일단 로타리를 쳤습니다. 어, 퇴비는 약 한, 한 달 전에 그 부숙 퇴비를 뿌렸고요. 오늘은 어, 토양 살충 살균제 어, 뿌리고 또 비료, 고추 전용 비료라고 있더라고요. 고추 전용 비료 한 가마 뿌리고 약 금년에는 삼백 주에서 사백 주 사이쯤 될 것 같습니다. 삼백 주는 넘을 것 같고 사백 주는 못 될 것 같고, 막대기를 꽂아봐야 정확하게 답이 나오겠죠.
이렇게 이제 한두 덕 한두 덕씩 멀칭이 끝나고 다시 로타리를 치서, 쳐서 고랑을 내 가지고 반듯하게 하고 있습니다. 뭐 작년에는 탄저가 좀 와가지고 많은 수확을 못 올렸는데 금년에는 어떻게 또 탄저 오지 말고 어, 고추가 무럭무럭 잘 되길 바라는 아주 그 심정으로 정성을 다해서 고추 이랑을 내고 있습니다. 저 봄콩이, 봄콩이 저렇게 파랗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봄콩. 아, 완두콩이랍니다. 옆에서. <laughs> 저는 그냥 봄에 올라오니까 봄콩이라 그러는데 완두콩이랍니다. 자, 우리 집사람이 이렇게 이제 비닐을 깔아주면은 이랑을 먼저 냅니다. 이랑을 먼저 내가지고 경기 로타리를 치면서 이랑을 잡아버립니다. 그냥. 그러니까 수월, 수월하더라고요. 어, 저기 끝에까지, 자, 같이 그쪽 잡아요. 쭉 잡아가지고 이렇게 가면서 비닐을 먼저, 오늘 바람이 안 부니까 이제 비닐을 먼저 핍니다. 먼저 쭉 펴가지고 어, 이렇게 이랑을 낸 데다가 일직선으로 딱 잡습니다. 잡아가지고 어, 양쪽에 둘이서 흙으로 고랑 사이로 비닐을 집어넣고 두덕을 만들면은 좀 쉽게 되네요. 금년에는 경험자가 선생이라 몇 번 하다 보니까 좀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세 두덕째 냈죠. 세 두덕만 하려고 그랬는데 공간이 좀 남네요. 그래서 그래서 네 두덕을 하려고 합니다. 네 두덕 할, 할 것 같으니까 일단 이제 고추모, 고추모 다시 심어 놓고 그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고추모 심는 과정 그리고 또 성장하는 과정 같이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이렇게 어, 비닐 멀칭, 고추 심을 때 비닐 멀칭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잠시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저 저게 복숭아 꽃이지 지금? 예, 복숭아 꽃이 활짝 피었네요. 저건 우리 밭이 아니고 우리 밭 위, 위에 밭입니다. 활짝 피었습니다. 이 모습을 끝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감합니다. 여러분 금년에도 꼭 풍년 드시길 바랍니다.